우리 리은이 안 돼. <laughs> 그만 변신해 좀. <laughs> 그만, 그만 변신해. 안 돼!
간니닌니 다이어리.
온라인 수업 듣고 있는 닌니에게 오늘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엄마, 온라인 수업 다 들었어요. 엄마? 엄마? 엄마 마트 가셨나? 아, 과자다. 우와, 동물 과자다. 엄마가 나 이거 끝나고 먹으라고 두고 가셨나 보다. 아, 강아지 모양 과자다. 엄마 감사합니다. 강아지 모양 과자 진짜 맛있다. 응? 아, 뭔가 이상한데? 왜 이렇게 털이 많이 났지? 나 설마 강아지 된 거예요? 럴수럴수 이럴수. 애니멀 크래커 먹고 강아지가 된 거예요? 대박! 근데 왜 이렇게 졸리지? 그래, 다시 먹고 사람이 돼야지.
너 누구니? 어머!
저 닌니예요.
리은아! 리은아! 너 어디 있어? 이 강아지 너 누구니?
무슨 소리야? 네가 왜 닌니야? 네가 닌니야?
너가 리은이야?
아, 네, 저 진짜 닌니예요. 이 과자 먹고 제가 강아지가 된 거라고요.
진짜?
네, 진짜 제가 닌니라니깐요.
럴수, 이럴 수!
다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우리 리은이야? 우리 리은이야? 어떻게 강아지로 됐어?
엄마, 제가 저 과자 먹고 강아지가 됐어요.
과자? 엄마는 화장실 갔다 왔어. 엄마가 이 과자, 응? 어디서 났냐?
아, 내 딸아! 내 딸아! 강아지 귀여운데 우리 리은이?
아니에요.
이렇게 살자.
아니에요.
리은아, 너 되게 귀엽다. 응? 우리 강아지, 우리 리은이. 앞으로는 솜이라고 불러줄게. 너 이름은 이제 솜이야. 근데 이 과자는 누가 놓은 거야? 응? 응? 응?
강아지로 산다는 거 좋은데? 공부도 안 해도 되고 놀고 싶을 때 막 놀고 집안 어슬렁거려도 뭐라 하지 않고. 아, 귀는 왜 이렇게 간지럽고 그러는 거야? 아이고, 시원하다. 아, 졸려 졸려. 여러분, 자초지종을 설명하면요. 온라인 수업 받고 나왔는데 엄마가 안 계시더라고요. 테이블 위에 동물 모양 과자가 있길래 먹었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저는 그냥 뭐 맛있게 먹었을 뿐이고 강아지로 이렇게 변신했을 뿐이고.
어때요? 말 잘하죠? 아, 이 개껌 정말 너무 꿀맛! 강아지들이 뼈다귀랑 개껌 좋아하는 이유를 이제 알겠네요. 아, 이건 정말 놓치지 않을 거예요. 참 세상 편하구만. 공부 안 하고 이래도 되고. 아, 강아지일 때가 더 예뻐 보이는 건 저만의 착각? <laughs> 아, 물고기다! 이거를 회를 떠? 회로 먹을까 구워 먹을까? 근데 내가 왜 이걸 물고 있지? 아, 내가 사람인가 강아지인가 고양이인가? 아이, 몰라. 그냥 막 물어뜯고 싶다. 아, 그냥 이러고 싶다. 아휴, 좋다. 강아지로 변신한 게 다 좋다 좋아. 공부 안녕, 잔소리 안녕. 개팔자가 상팔자야.
자, 우리 리은아, 엄마랑 놀자. 어이구, 어이구. 아유, 힘도 좋아. 역시 우리 닌니는 에너자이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닌니 재밌어?
신나 신나. 좋아 좋아. 근데 강아지가 되니까 엄마 발냄새가 정말 너무 좋아요. 아, 이 냄새 향기롭도다. 엄마, 이 슬리퍼 내놔요. 엄마 발냄새 좋단 말이에요. 아, 정말 엄마 발냄새는 사랑이에요. 이번엔 강아지처럼 쉬어를 해볼까? 오, 부끄부끄. 왜 쳐다봐요?
쉬었으니까 간식 줘? 어? 네가 진짜 강아지 맞아? 어? 너 리은이잖아, 리은이. 쉬했다고 간식 줘? 너 리은이 아니야?
엄마, 감사해요. 간식 최고!
우리 닌니. 닌니야, 닌니야. 이렇게 강아지로 변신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공부 안 해서 너무 좋아요.
공부 안 해서 좋아? 이 녀석이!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놀고 싸고 이럴 거냐?
네, 그럴 거예요.
귀염둥이!
엄마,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뭔데 그 신기한 게.
제가 과자 먹고 변한 거거든요. 과자 먹고 제가 한번 변신해볼게요. 펭귄 과자 맛있다. 와! 엄마, 나 펭귄 됐어요. 펭귄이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펭귄! 얼쑤! 저 펭귄 됐어요. 귀엽쥬? 완전 대만족이에요. 저 앙증맞은 노란 부리, 발바닥 귀엽죠? 저도 제가 귀여운 걸 알아요. 정말 만족스러워. 묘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누워서 절하기! 엄마, 진짜 신기하죠? 정말 신기한 마법 과자라니깐요. 애니멀 크래커 최고! 엄마, 이번에는 돼지 과자 먹어볼까요? 변신 완료!
아, 이번엔 핑크 돼지. 엄마, 저 어때요? 저 알아보시겠어요? 이거 참 어색하구만. <laughs> 돼지가 되니까 움직이기가 딱 싫어요. 운동 좀 할까? 꿀꿀, 저는 꿀꿀 닌니예요. 돼지 너무 좋다. 다른 과자도 먹어볼까?
아니,
이번엔 사슴으로! 꽃사슴? 앞으로 저를 꽃사슴이라고 불러주세요. 근데 사슴꼬리가 이렇게 털이 많나? 아, 근데 뭐가 이리 작냐. <laughs> 걷기 좀 불편하구만. 엄마, 사슴도 좋긴 한데 저는 동물 중에선 강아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시 변신! 엄마, 제가요, 강아지로 살아가는 것도 정말 좋긴 한데 그래도 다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엄마, 사람으로 다시 변신시켜주세요. 사람이 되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마 말도 잘 듣고 할게요. 엄마 도와주세요. 아, 사람이 되고 싶다. 사람이 되고 싶다. 플리즈.
아, 큰일 났어요. 우리 지금 솜이야, 아니 리은이. 우리 리은이가 지금 동물 크래커를 먹고 막 강아지로도 변신하고 막 펭귄으로 변신하고 꿀꿀이 돼지로도 막 변신을 해요. 아, 우리 리은이가 다시 사람이 되고 싶대요. 방법을 모르겠어요, 방법을. 어떡하지, 그 리은아? 엄마 방법을 모르겠어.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죠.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 무슨 방법이 있겠지. 그냥 마음을 편히 갖자. 우리 TV 보자, TV. 너 TV 보는 거 좋아하잖아.
The secret to the circus is inside. Animal crackers?
How do these things work?
It's magic. Aha! I lost the human cookie.
You what?
Whatever filthy beast to keep my family. Angel. You ready to have some fun?
Mm-hmm.
그래! 저거야 바로. 어? Good idea다. 완전히 사람 모양 크래커를 만들어서 빨리 먹여야 되겠어요. 솜아! 아니 리은아! <laughs> 엄마가 사람 모양 크래커 만들어줄게. 그거 먹으면 사람 될 수도 있어. 기다려!
엄마, 그게 사람 모형 맞아요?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 이 과자 먹으면 정말 사람으로 변할 거예요? 먹어보자.
사람이다! 다시 사람이다!
얼굴 있다. 다시 사람으로 됐어. TV에서 그거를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응. 나 계속 영원히 개로 살았겠지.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엄마도 먹어야지. 엄마는 사람이니까 그냥 사람 크래커.
딩동댕동.
학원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고생했다.
엄마 이거 뭐야?
어?
맛있겠다.
안 돼! 먹으면 안 돼!
왜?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